드럼 담당이신 우리
남자죠.
아,
그렇죠.
아, 우리 이찬원의 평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찬원의 평가. 오!
네, 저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 야, 많이 늘었는데? 오, 오, 박수를 칩니다. 야, 우리 원장님이 하트를 또 이찬원 군에게 어, 하트까지 날렸어요.
아, 하트를 해주셨어요.
왼손의 어려움은 극복한 것 같아요.
오!
자, 선생님이 한번 평가를 해보세요.
어, 선생님 어떻게 들으셨나요?
사실 이 연주의 점수가 놓고 봤을 때는 연습을 좀 더 해야 된다고 생각하지만 예, 그래도 뭐 한 영 점 이가 한 영 점 육 정도 되지 않았나.
네. 아, 영 점 육 정도 됐다.
몇 점이 만점이에요?
일 점이 만점입니까?
십 점이 만점이죠.
아.
와, 기준이 굉장히 높으시네.
냉혹합니다.
아니, 시선을 다르게 영 점 이가 영 점 육이 된 건 세 배가 좋아진 겁니다.
와. 자, 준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일 차 시도 화이팅! 아! 잠깐, 안 돼, 안 돼.
깜새우, 깜새우.
아! 잠깐, 안 돼, 안 돼. 선생님 너무 좋아.
잠깐, 어? 선생님 새우 좋아하시나요?
까무세요, 안 돼요.
아니, 다시 올려주세요.
아, 선생님은 새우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팔 걷으면서 승질 내니까 진짜.
자, 새우에 팔보채. 마파두부.
저거 마파두부 밥
아,
어, 밥은 저거 하나밖에 없어요, 지금.
그릇인데. 신문선.
아, 신문선 시작.
박지성 선수의 돌파력이 굉장히 좋군요.
이승엽.
안녕하세요, 이승엽입니다.
황수정 아나운서.
안녕하세요, 열린음악회 황수정입니다.
세 명이 똑같은 사람이야?
지리산 누구단에서 백...
야, 그래가지고 어? 이문식과 똑같지?
누구요?
이, 이문식.
아니, 어우, 어우,
자, 선생님,
아, 너무, 너무 화가 나셨는데.
승질이.
어, 팔보채.
어우.
팔보채. 오케이.
팔보채, 팔보채 어떠세요?
팔보채. 팔보채. 뺍니다!
시간 괜찮아, 시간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이거 한 번만 봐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